마음이 아름다운 사람. 송나라 법문공이 젊은 시절 관상쟁이를 찾아가서 자기가 재상이 될 수 있는지 관상을 보아달라고 하자 재상이 될 수 없겠다고 하는 것이다. 그러자 법문공은 재상이 될 수 없으면 의원은 될 수 있는지 보아달라고 했다. 그 당시 의원은 천한 직업이었기 때문에 관상쟁이는 놀라 재상을 바라는 분이 어찌 의원이 되기를 바라느냐고 물었다. 법문공은 재상이 되어 도탄 속에서 헤매는 백성을 구하고 싶으나 재상이 못 되겠다니 의원이라도 되어 병고에 시달리는 백성들이나 돕고 싶소 라고 대답하자 관상쟁이는 관상은 색상, 골상, 심상을 보는데 당신은 색상, 골상으로는 도저히 재상이 될 수 없으나 심상을 보니 재상이 되고도 남습니다. 라고 말했다. 아름다운 마음이 법문공을 명재상이 되게 한 것이다. 얼굴 좋음이 몸 좋음만 못하고 몸 좋음이 마음 좋음만 못하다. 사랑은 최고의 자산이요 능력이다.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. 마태복음 오 장 오 절.